무한한 미래 세계의 변화를 주도하고 그 중심에 우뚝 설 메카트로닉스 융합 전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메카트로닉스 융합공학부로 새롭게 시작합니다. 메카트로닉스 융합공학부. 더 넓고 깊은 사고를 통한 창의융합 교육을 위해 학과 통합 및 완전 학부제를 실시합니다. 기존의 전자공학과, 메카트로닉스 공학과, 산업경영공학과가 모여 메카트로닉스 융합공학부로 통합되었습니다. 아이디어 도출부터 제품을 개발하고 사업화하기까지의 모든 직무 과정을 분석하고 구체화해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교육 과정을 구성했습니다. 자기주도 교육과정 에스디씨. 학생들의 자기주도 성장 계획에 따른 꿈, 목표, 실력에 따라 학생별 고유한 특성화 교육과정 에스디씨를 진행합니다. 지도교수와의 체계적인 면담을 통한 학생 개인별 커리큘럼 설계로 개개인의 최적화된 교육을 받게 됩니다. 공학 기초부터 전공 기초, 주제 연계, 창의 공학 설계에 이르는 필수 교과 과정을 이수하게 됩니다. 제품 기반 공학 기초교육 펄스. 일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제품 기반 공학 기초교육 펄스는 역공학 개념을 도입하여 융합 제품의 원리 이해를 통한 공학 기초 교육입니다. 융합 제품을 기반으로 설계, 프로그래밍, 물리학, 수학의 공학 기초 교육과 제품별, 분야별 펄스 교재 개발을 통해 더욱 체계적인 기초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창의 공학 설계 스코프. 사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창의 공학 설계 스코프는 창의적 아이씨티 융합 제품 개발 과정 전 단계를 학생들 스스로 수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스코프 테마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주제 연계 교과를 개설해 다양한 원천으로부터 아이디어를 발굴합니다. 더불어 전문 멘토에 의한 공동 지도로 창의적 공학 설계에 최적화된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맞춤형 알앤디비 인력 양성. 메카트로닉스 융합공학부는 산학협력 내실화와 지역연계 강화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주제연계 융합연구회는 인력 수요가 많은 분야를 한데 모아 관련 기술을 연구하는 학부생 중심의 융합연구회입니다. 지역 중소기업의 인력 수요에 즉시 대응하는 인력 즉시 공급 체계를 마련해 기업과 학생들이 상부상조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을 통한 산학협력 및 지역 연계, 애로기술 지도 및 스코프 과제로의 연결은 교육과정을 통한 산업체 아이디어를 구현합니다. 구현된 기술의 공동 특허 출원 및 기술 이전은 산업체의 요구에 따라 기술 개발 과제로 연계 또는 사업화 지원으로 이어집니다. 스코프 중심의 교육과정을 통한 시민 아이디어의 구현은 구현 기술의 공동 특허 출원 및 창업 지원이 되며 제품 개발을 통한 지역사회 기술 봉사로 지역과 함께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스핀오프형 기술 창업. 스코프의 결과인 창의 융합 제품과 특허 출원을 바탕으로 기술 창업을 준비합니다. 온라인을 통해 사람들에게 투자를 받는 방식으로 기업들과 연계해 고객 반응 조사 및 시장 테스트를 거쳐 창업 기반 기술을 축적합니다. 창업지원단의 창업교육과 기술 창업 멘토 역할 뿐만 아니라 지역 관련 관련 기업의 기술과 자금 지원으로 가장 효율적인 기술 창업을 이끌어 나갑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스마트 세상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동서대학교 메카트로닉스 융합공학부에서 당신의 미래가 이루어집니다. My Bright Future 동서대학교 메카트로닉스 융합공학부.